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어, 지금 표정 보니까 저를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저는 그 아일이라고 하는 이제 신인 가수랄까요? 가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와, 반갑습니다. 이 두 분이 형제세요.
음.
아, 얘가 요샌 계속 이 그림만 그리더라고요.
얼마나 웃겼는지 알아? 호피폴라! 그리고 너무 존경하는 우리 형! 어, 올해는 한국에서 또 하고 싶은 음악 마음껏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둘이서 이렇게 또 테레비에서 저희 노래를 부르고 이런 날이 사실 올 수 있을까 막연하게 생각했는데 좀 꿈을 이룬 거죠, 오늘.
인생의 파트너이자 또 음악하는 어, 든든한 파트너 구나 이제는 뭐 그런.
박영덕님 제 사연을 보고 어, 또 되게 가족들 얘기도 듣고 하니까 너무 뭐랄까요, 제가 또 가족애를 되게 중요시하는 사람이라서 어, 되게 그냥 좋았어요. 이렇게 한 가족을 위해 어, 저희가 노래할 수 있다면 그게 아무래도 진짜 제가 꿈꾸던 뮤지션으로서 무대인 것 같아서 네, 꼭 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어, 저도 사실 유튜브를 이제 막 시작해볼까 이러던 차에 저는 이제 승기군이 먹는 걸 봤어요. 이제 먹는 걸 봤는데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그 먹방 연구가로서 어, 우리 승기군이 꽤 먹을 줄 안다 이런 의견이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아주 가능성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잘 될 것 같아요, 승기군.
어때요? 아빠랑 같이 하는 거 재밌어요?
편집도 잘하고 실력도 많이 늘었어.
네. 아니,
약간 <laughs> 밑 부하 직원 <laughs> 칭찬하는 느낌.
<laughs> 그쵸.
제가 듣기로는 따님분께서 이제 퀸 노래를 듣고 싶다 하셨는데 첫째 따님이신가요? 둘째?
저요, 저요.
퀸 노래를 고르신 이유가 있나요?
제가 생각했을 때 제 가족이 제 삶의 최고의 사랑이 아닐까 해서 <laughs> 네, 그렇게 해서 뽑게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그 노래는 사실 저도 되게 좋아하는 노래인데 감히 또 이제 퀸의 노래라도 노래다 보니까 제가 엄두를 못 냈는데 추천해 주셔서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게 됐어요, 이참에. 근데 어, 너무 좋은 노래 추천해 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Love of my life, you've hurt me. You've broken my heart, and now You leave me love of my life, can't you see? Bring it back, bring it back. Don't take it away from me because you don't know what it means to me. You will remember when this is blown over. Everything's all by the way. When I grow older, I will be there at your side to remind you how I still love you. I still love you.
누구나 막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뭔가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다. 근데 그때 왜 계속 뭔가 나를 있게 해주는 원동력? 가족이 없으면 사실 모르겠어요. 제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을지는 전 정말 모르겠어요. 가족이, 가족의 힘.
Love, can't you see? Bring it back.